중국의 한 배우가 태국으로 영화 오디션을 보러 갔다가 납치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중국 유명 배우 왕싱은 영화 오디션을 위해 태국의 매솥 지역에 도착했으나 일월 삼일에 가족과의 연락이 끊어졌습니다. 이 사실은 그의 여자친구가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올리면서 세상에 알려졌고, 경찰은 그의 행방을 추적해 미얀마 국경 근처에서 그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왕싱은 일월 칠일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지만 그의 머리가 삭발되어 있었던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미얀마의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은 왕싱에게 정신적 고통을 주기 위해 그의 머리를 강제로 삭발했던 것이었죠. 또한 외부와의 연락이 끊긴 상태에서 왕싱은 미얀마의 범죄 조직에서 타자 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범죄 조직은 태국과 미얀마 국경지대에서 활동하는 국제적인 범죄 집단으로 중국인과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밀매와 강제 노역을 일삼고 있습니다. 왕싱의 사건을 통해 우리는 국제적인 범죄와 밀매의 심각성을 다시금 인식하게 되었습니다.